예.
우리 확정된 거 하나도 없어요.
원래 그래도
뭐
음.
이게 입질 오다가 확정되는 거예요.
그것도 근데 솔직히 뭐 팀으로 뭐 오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러니까 생각
그럼요.
아니야, 아니야, 팀 깨져.
들거든요.
어.
배우들은 높게 부릅니다.
어.
예, 왜냐면 다, 어, 동상이몽이거든요.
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높게 불러요.
예. 어.
좀 단가를 낮추는 건 어떻습니까?
많이 낮췄어요.
어. 낮춰. 군인 정신으로 낮춰.
아니, 그 조심스럽게 올해 그 엠비씨 연예대상 신인상 후보에 이제 오를 텐데 윤후랑 싸울 수도 있거든요.
예. 외국인 최초로. 아유.
<laughs>
지금 제 라이벌은 윤호죠.
거봐.
원래 러브 탈리였는데 러브 탈리 넘어갔어요. 일단
달리는, 예.
희대의 라이벌.
넘어갔고 윤호 그 방송에서 캐릭터 둘 다 워낙 비슷해서
어, 윤호.
어, 먹방.
그것 때문에 또 예, 먹방도 그렇고 약간의 귀여운 모습도 그렇고
어. 어.
그래도 윤호랑
그래서
<laughs> 어떻게 윤후랑 그, 윤후랑 비교했을 때 본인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?
귀여운 걸 같이 연기하는.
전 나름대로 귀여워요. 왜 그래요?
아니, 그저, 쌤.
예.
여자친구 앞에서 무슨 애교 같은 거 안 해요?
에, 에, 누구 앞에서요?
여자친구, 애교.
애교, 애교.
아, 아이 뭐 그냥 뭐
안 보여줘 봐봐요.
아유 왜 그래요?
아니, 뭐, 아니, 저기, 아, 이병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.
샘이면 애교, 일발, 발사!
어. 애교, 그래.
자기야 오늘 열심히 일해. 뭐 그 정도?
<laughs> 뭐 그 정도가 핵심이네.
형 얼굴 빨개.
아, 거의
어.
아니 나 그거 진짜 못하겠어요.
귀엽네요. 얼굴.